문제 보겠습니다. 빈칸이 마지막 문장에가 들어 있습니다. 앞의 내용 파악을 통해서 빈칸에 들어갈 정보를 찾습니다. 그래서 먼저 빈칸을 먼저 읽어보고요. 어떤 정보에 초점을 둬서 나머지 글을 읽어갈지를 방향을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선택지에 있는 각각의 단어들을 넣어서 먼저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 보겠습니다. It is this very blank that opens our heart. 아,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이 것이다. 자, 각각의 선택지에 있는 단어들을 넣어보겠습니다. Fragility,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게 바로 이 연약함이다. 자, 바로 이 앞에 그러면 언급되어진 그 내용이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게 바로 이 것이다. 그러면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빈칸에 들어갈 적합한 표현을 찾습니다. 자, 두 번째 stability, 안정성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게 바로 이 안정성이다. 3번 harmony, 조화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이 조화이다. Satisfaction, 만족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이 만족이다. Diversity, 다양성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게 바로 이 다양성이다. 그러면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글을 전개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부분 부사절 제가 가로로 묶겠습니다. 그리고 주절의 주어, 그 현대 불교의 스승인 자, 이 사람이 한 책을 썼는데요. Called Returning to Silence. Returning to Silence라고 하는 한 권의 책을 썼습니다. 그가 죽음에 직면해 있었을 때 Returning to Silence라고 하는 한 권의 그 눈에 띄는 한 권의 책을 썼습니다. 그가 썼는데 자, 뭐라고 썼냐면 인생은 한 위험한 상황이다. It is the weakness. 그게 약함이다. 그게 바로 인생의 약함인데 자, 그것이 인생을 귀중하게 만들어주는 약함이다. 그랬습니다. 자, weakness라고 하는 단어가 눈에 띄는데요. 자, 그것은 우리가 선택지에 fragility라고 하는 단어와 의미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weakness라고 하는 단어를 눈여겨보았고요. 우리 선택지에 나와 있는 fragility와 의미가 같기 때문에요. 자, 필자가 인생이 귀중한 것은 인생이 위험한 상황이라고 하는 그 약함 때문에 인생이 귀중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His words are filled. 그의 단어, 말들은 가득 차 있는데 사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자신의 삶이 사라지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 자, 그 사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이 불교의 스승인 데닌 캐타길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책에서 인생이 좀 위험한 상황이고 그것을 귀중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그 위험한 상황이라고 그 약점인데, 그 약함인데, 그리고 그 인생은 점점점 이렇게 사라져가고 있다고 하는 그거에 초점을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The China bowl, 자, 도자기가 아름다운데 그것은 곧 그것이 조만간 언젠가는 이를 break, 깨질 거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다. 자, it'll break 같은 맥락이 되겠습니다. 제가 빨갛게 체크한 표현들은요, 같은 맥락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도자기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도자기가 아름다운 거는 깨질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깨진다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아름다운 거다. The life of a bowl, 그 도자기의 삶이 is always existing. 도자기도 위험한 상황에 항상 처해 있다. 사람의 인생을 도자기 그것과 비유해서 설명을 한 거고요. 위험한 상황이 있는데 such is our struggle. 우리의 그 고난이 그러한 것이다. 이 unstable beauty, 이 그 안정적이지 않은 아름다움, 안정적이지 않은 아름다움, 약하다고 하는 거, 깨질 거라고 하는 거. 자, 같은 맥락이고요. 그럼 stability라고 하는 표현은 그 맥락상 적합하지 않은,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합하지 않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불안한 아름다움, 안정적이지 않은 아름다움, 언젠가 깨지게 되고 언젠가 죽게 되는 이런 것들. This inevitable wound, 이 피할 수 없는 상처. 자, 언젠가 일어나게 될 이 상처. 자, 같이 가는, 삶과 죽음이 같이 가는. 자, we forget. 우리는 잊어버린다. How easily we forget. 얼마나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는 거냐면, 우리는 잊어버리는데, that절을. 자, 뭘 잊어버리냐면, 사랑과 그리고 상실이라고 하는 거는 친밀한 동반자이다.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과 그 사랑한다는 것 동시에 그것을 언젠가는 잃게 된다고 하는 것. 이거는 같이 간다고 하는 겁니다. 친밀한 동반자다. 그리고 우리는 또 뭘 잊어버리냐면 우리는 사랑을 하는데, 우린 좋아하는데 진짜 꽃을 아주 많이 좋아한다. 플라스틱 꽃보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꽃은 언젠가는 시들어서 사라지게 될 거지만 그래도 아주 많이 실제 꽃을 더 우리는 좋아합니다. 영원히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플라스틱 그 꽃보다도요. 왜? 어떤 맥락에서요? 그것은 언젠가 사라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꽃을 더 좋아한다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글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언젠가 사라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 이런 것들, 자, 그런 것들이 귀중하게 만든다. 그리고 우리는 또 좋아하는데 그 황혼역의 색조, 황혼의 색조. 자, 황혼의 색조를 좋아하는데 산 중턱에 가로질러 있는 오직 한순간만, 오직 짧은 시간만 존재하는 황혼의 그 색조를 좋아한다. 금방 사라지게 될 거지만 그거를 우리가 좋아한다는 겁니다. 영원히 그대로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있다 사라질 그 황혼의 그 색조, 이거를 우리가 좋아한다는 겁니다. 자, 같은 맥락은 뭡니까? 언젠가 사라지게 될 그것을 우리가 소중히 여긴다. 자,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 우리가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 우리가 아름답다고 생각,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거다. 이건 뭡니까? 제가 빨갛게 체크한 fragility, 연약함이라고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우리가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통해서 31번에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표현은 우리 마음을 열어주는 게 바로 이 연약함이다. 이 약함이다. 이 피할 수 없는 상처다. 안정적이지 않은 그 아름다움이다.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오직 순간만 지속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 내용을 통해서 빈칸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표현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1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빈칸 문제는 항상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을 살펴봄으로써 나머지 글을 읽을 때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글을 읽을지를 우리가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빈칸 먼저 읽습니다. 그리고 선택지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대입해 봄으로써 의미를 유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31번을 같이 풀었습니다.